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연수구육아종합지원센터 연육아TV입니다. 10월 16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 10월 16일은 화학조미료 안 먹는 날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. 화학조미료 안 먹는 날을 맞이해 건강밥상 노력하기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인스턴트 음식과 같은 가공식품 섭취를 줄여요. 화학조미료 안 먹는 날, 천연 재료로 조리해서 먹어보는 것은 어떨까요? 두 번째, 천연 조미료를 사용해요. 천연 조미료 만들기 생각보다 쉽다고 하는데 한번 알아볼까요? 새우 분말과 다시마 분말 만들기, 프라이팬과 분쇄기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. 한번 도전해볼까요? 10월 16일 세계 화학조미료 안 먹는 날, 우리 가족의 건강밥상을 위해 정리해보았어요. 10월 16일 화학조미료 안 먹는 날, 건강밥상으로 함께 노력해봐요.